마리오 발로텔리 K리그 진출 가능성에 관심 집중. 이탈리아 축구의 악동 마리오 발로텔리가 한국 K리그로 이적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최근 이적 소식을 전하는 매체 트랜스퍼피드에 따르면 발로텔리는 여러 K리그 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적 시장이 열려있는 3월까지 한국행이 유력하다고 전했다. 발로텔리는 제노아에서 출전 시간이 부족해 새로운 팀을 찾고 있으며 2월 3일까지 이적에 실패할 경우 제노아와의 계약을 해지하고 자유계약 FA 선수로 나설 예정이다. K리그의 이적 시장은 3월 27일까지 열리기 때문에 발로텔리의 새로운 행선지로 K리그가 유력한 상황이다. 그동안 발로텔리는 다양한 클럽에서 활약했지만 비판적인 태도와 부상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어왔다. 인터밀란에서 시작해 맨체스터 시티, AC 밀란, 리버풀, 니스, 마르세유 등 여러 팀을 거치며 화려한 커리어를 쌓았지만 항상 논란과 함께했다. 최근에는 제노아에서 6경기 56분이라는 짧은 출전 시간만을 기록하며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다. 프랑스 매체 풋 메르카토에 따르면 K리그 1의 두 클럽이 발로텔리의 영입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의 목표는 충분한 출전 시간을 보장받고 팬들에게 사랑받는 클럽에서의 경기를 통해 즐거움을 찾는 것이라고 전했다. 제노아의 디렉터 마르코 오톨리니는 발로텔리는 더 많은 경기를 원하고 있으며 그가 뛸 수 있는 팀으로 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발로텔리가 K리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향후 행보가 기대되는 가운데 한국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다시 한번 축구 경력을 재정비할 기회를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